번과 사 번의 싸움이 펼쳐집니다. 안쪽에는 이 번의 정정규가 버텨냅니다. 광명 사십이 회차 특성급 결승 경주가 시작됩니다. 제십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앞쪽으로 칠 번의 김민준 선수가 지키고 있을 때 이 번의 정정규 선수가 앞쪽으로 들어갑니다. 육 번과 사 번의 몸싸움이 뒤쪽에서 있었고 육 번의 인치환 선수가 앞쪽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육 번의 인치환이 나갑니다. 육 번의 인치환 선수 뒤쪽에는 사 번의 양승원, 육 번과 사 번, 육 번과 사 번의 싸움이 펼쳐집니다. 안쪽에는 이 번의 정정규가 버텨냅니다. 사 번과 이 번, 이 번과 사 번 뒤쪽 일 번, 칠 번, 삼 번까지 육 번 인치환 선수의 긴 거리 뒤쪽에 사 번의 양승원 선수가 나오기 시작. 육 번과 사 번 슈퍼 특선의 대결, 사 번과 육 번, 일 번입니다. 심판의 총성과 함께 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, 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가 시작됩니다. 일 번의 정정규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옵니다. 뒤따르는 건 오 번의 정재월입니다. 일 번, 오 번 뒤쪽에는 칠 번의 양승원 선수가 자리 잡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칠 번, 그리고 사 번의 전영규 선수와 안쪽에 육 번의 박일호, 이 번의 정정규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갑니다. 뒤쪽에 오 번 정재원, 이어서 슈퍼특선 칠 번의 양승원 선수가 오 번 뒤쪽 일 번, 오 번, 칠 번, 칠 번의 양승원이 움직이자 오 번의 정재원이 반응, 칠 번이 양승원이 넘습니다. 칠 번의 양승원, 뒤쪽에 육 번의 박일호도 탄력 받습니다. 칠 번과 육 번, 칠 번, 육 번. 온라인 발매 스피돔과 함께하고 있는 경륜경주, 이제 광명 특성급 제십오 경주로 넘어갔습니다. 과연 어떤 경주가 펼쳐질지 칠 번의 정재원 선수가 뒤쪽을 살짝 바라봅니다. 이어서 육 번의 문희덕 선수와 사 번, 그리고 바깥쪽 일 번의 양승원 선수가 속도를 냅니다. 일 번의 양승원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내고 칠 번의 정경호 선수 뒤쪽에 자리를 잡습니다. 칠 번의 정경호 선수, 일 번의 정경호 선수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갑니다. 칠 번 뒤쪽에는 일 번의 양승원, 그리고 이어서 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삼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바깥쪽에 이 번의 조지현 선수의 젖히기 시도, 삼 번 넘었지만 양승원 선수가 이때 타이밍을 봅니다. 칠 번 바깥쪽으로 슈퍼특선 일 번 양승원 선수, 일 번의 양승원 선수 뒤쪽 일 번, 삼 번, 사 번입니다.